자, 이제 뭘 설명할 거냐면 이백팔십 쪽에 됐죠? 이백팔십 쪽에 제발 뿅 이백팔십 쪽에 자, 곡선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싼 넓이인데 잘 보세요. 자, 이런 게 있어요. 이차 함수가 있는데 아래로 볼록이든 위로 볼록이든 크게 상관없고요. 잘 보세요. 자, 이런 이차 함수가 있는데 요거의 x절편이 알파, 요거의 x절편이 베타 이렇게 합시다. 그렇죠? 그럼 이 함수는 뭐다? 이 함수 에프엑스는 당연히 알파 베타가 근인 거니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로 쓸 거고 앞에 계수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a. 됐죠? 자, 내가 알고 싶은 건 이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는데 알파부터 베타가 알파 베타가 교점이야. 맞지? x 절편이에요. 근데 알파부터 여기까지가 아니라 딱 알파부터 베타까지만 요 넓이만 알고 싶다고. 요 넓이만.
음.
됐습니까? 선생님, 알파, 베타, 베타까지가 아, 베타 플러스 일까지는 얼마예요? 그건 그냥 직접, 직접 구해야 돼요.
어?
됐죠? 근데 딱 여기서부터 절편부터 절편까지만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세요. 그럴 때는 가만히 있어요. 됐죠? 그러면 이거는 공식으로 갈 수가 있다. 이게 이 공식이 뭐냐면 얘가 뭐냐면 잘 보세요. 이거 정적분하면 양수가 나와요? 음수가 나와요?
음수.
음수.
어, x축 밑에니까 음수가 나오죠?
네.
근데 그걸 구해보면 육분의 두가의 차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렇게.
아.
그렇죠? 그 다음 얼마다? 여기 a로 곱하고요. 그럼 a가 양수라고, a가 아래로 볼록이면 a가 양수니 음수니?
편하구만.
양수.
양수죠. 맞죠? 여기도 양수, 얘도 양수죠. 베타가 큰 거니까.
네.
양수, 양수, 양수인데 어? 정적분 뭐야?
마이너스
음수죠. 그래서 앞에 딱 마이너스 달립니다. 이게 공식이에요. 이 정적분 값을 구하는 육분의 마이너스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육분의 마이너스
됐습니까? 됐니?
간단하네.
네, 잘 봐.
네.
자, 그럼 봅시다. 해볼게요. 증명해볼게요. 실제 그렇게 되는가? 는 증명할 게 없는 게 그냥 직접 구하면 증명이죠, 그게. 잘 보세요. 얘를 전개해주면 얘는 a에다가 얘는 x제곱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지.
네.
됐죠? 이걸 합니다. 갑니다. 알파부터 베타까지. 교점에서 교점까지만. 됐니? 자, 갑니다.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걸 넣어줄 거야. 맞지? 근데 a는 필요 없으니까 밖으로 빼버릴게요, 그냥.
네.
됐죠? 숫자잖아, 그냥 숫자. 맞죠? 얘를 넣을 건데 숫자니까. 요거만 넣어주잔 말이지. x제곱에다가 여기가 알파 플러스 베타 x에다가 플러스 알파 베타. 이걸 뭐 하시오? 정적분 하시오. 됐니?
일단 저희 좀 틀어도 돼요?
안 트세요. 춥대. 나도 춥다.
오한이 들어서.
어흥.
할머니야?
어. 추우면 켜야 돼.
할머니야.
나도 그때 한번 추운데 그냥 수업했다가 감기 바로 걸렸어.
아, 느낌이 안 좋아 지금.
어, 그렇지. 느낌 안 좋을 때 하면 안 되지. 바로 찾아야 돼. 나도 좀 틀까 말까 고민하고 있었어.
그래서 뭐가 있을지 몰라.
좋아요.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적분합시다. 그냥 뭐 별거 없어요. 적분합시다. 적분은 어떻게 돼?
삼분의 일
세제곱.
삼분의 x 세제곱에 적분하니까 이렇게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그 다음에 여기 뭐야?
마이너스 X
x제곱이고 플러스 알파 베타의 x. 여기까지 됐니?
네.
얘가 알파부터 어디까지만? 베타까지만. 이렇게 할 거라고. 여기까지. 됐죠? 잘 봐. 자, 원래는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다가 베타 베타 베타를 넣고 빼기 알파 알파 알파를 넣는 거지.
네.
근데 나중에 계산이 그렇게 하는 것보다 어떻게 하는 게 빠르냐면 베타 요거 요거만 적분을 먼저 하는 거야. 맞지? 각자 되잖아, 맞지?
네.
여기다 베타를 넣고 여기다 알파를 넣어서 빼도 되겠죠?
네.
맞지?
네.
이해됩니까?
네.
어. 그러니까 이걸 다 적분한다 생각하지 말고 얘만 적분한다 생각해자. 얘만 적분하고 얘만 적분하고 얘만 적분하고 상관없잖아.
네.
맞죠? 그러니까 나중에 어떻게 하냐면 계산이 이게 좀 편해요. 여기다 베타를 넣고 거기다가 알파를 넣고 뺄 거 아니냐.
네.
근데 여기다가 또 알, 베타를 넣고 거기서 알파를 넣고 뺄 거 아니냐.
네.
여기다 베타를 넣고 알파를 넣고 빼도 되잖아.
네.
한 방에 베타 베타 넣고 알파 알파 빼는 게 아니라.
네.
맞죠? 그 계산이 조금 편해요. 그래서 잘 봐. 얘는 얘는 여기다 베타를 넣겠죠. 베타를 넣으면 삼분의 베타 세제곱 나올 거 아니야. 맞지?
네.
맞아요?
네.
알파를 넣어서 빼겠지.
네.
맞죠? 그럼 어떻게 되니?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알파 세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네.
맞아요? 됐지?
네.
헷갈리면 베타 싹 넣고 알파 싹 넣으면 정리하면 돼.
네.
자, 근데 이렇게 쓰면 귀찮잖아.
네.
그래서 어떻게 한다? 이렇게 그냥 생각한단 말이야. 아, 얘는 정리해주면 삼분의 일 하고 여기다 베타 넣고 알파 넣은 걸 차이. 베타 세제곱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으로 정리할 수 있겠군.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됐니? 그 다음 여기다 베타 넣고 알파 넣을 건데 이걸 묶어주면 어떻게 하니? 마이너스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 하고 여기다 베타를 넣으면 베타 제곱에서 알파 제곱 이렇게 묶을 수가 있겠지?
네.
맞아요?
네.
네.
여기다 베타를 넣고 빼, 여기다 알파를 넣고 빼면 결국 알파 베타 묶을 수 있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기를 알파 베타를 묶어주고 난 거에 여기는 베타 넣고 알파 넣은 걸로 묶을 수가 있겠군. 이렇게 계산할 수 있잖아요. 됐어요?
네.
자, 이 얘기 헷갈리면 자기가 베타하고 알파 넣은 다음에 여기 정리해보면 나온다, 알았지?
네.
자, 그러면 잘 보세요. 여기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보이죠?
네. 네.
그렇죠? 나는 증명할 게 지금 이 꼴이야, 그렇지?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계속 뽑아내야 돼.
네.
그렇죠? 아, 그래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끄집어낼 건데 여기 뭐야? 육으로도 묶어줄 거죠? 맞지? 그럼 실제 여기 뭐가 있어? 삼, 이 이렇게 있잖아. 최소 공배수 육으로 묶어주는 게 좋겠죠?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잘 보세요. 천천히 묶어볼게요. A는 가만히 있고 여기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를 묶어주고 육분의 일도 묶어줄게요.
네.
오케이? 이걸 묶어준다는 얘기는 여기서 이걸 나눠준다는 얘기죠? 그럼 그거 역수를 곱해준다는 뜻이지?
네.
잘 봐. 여기서 육분의 일을 나눠줬다는 건 여기 어떻게 하면 돼?
이.
육을 곱하는 거죠.
네.
맞지? 그럼 여기 이가 되는가? 그래야지 육을 곱해주면 다시 삼분의 일이 될 거 아닙니까?
네.
맞죠?
네.
얘를 인수분해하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 나가고 남는 게 뭐야?
베타 제곱
베타 제곱 플러스 베타 알파 그 다음에 알파 제곱.
알파
이거 기억나죠?
네.
이거 단순 인수분해한 거야. 여기서 육을 뽑아냈으니까 얼마니?
삼.
세 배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세 배. 여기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있고 여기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나갔지?
알파 플러스 네.
남는 게 뭐예요? 베타 플러스 알파 맞니?
네.
그게 바로 뭐야? 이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제곱. 맞아?
네.
천천히 해보자고요. 자, 여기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 나갔으니까 남는 게 바로 뭐예요? 알파 베타.
음.
여기까지 됐나?
네.
육 알파.
됐죠?
어,
아, 육분의 아, 육 알파 미안해. 육까지. 됐죠? 자, 그럼 정리합니다. 자, 쭉 정리해볼게요. 얘는 뭐냐? 이게 길어, 이렇게. 육분의 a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까지 됐지? 자, 정리해볼까요? 그럼 베타 제곱은 두 개, 세 개 빠지네, 맞지?
네.
그럼 뭐야? 마이너스 알파 제곱인가?
네.
아, 알파 제곱. 아니, 뭐야?
베타죠.
베타를 얘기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베타 제곱. 근데 알파도 보면 알파가 두 개, 여기는 알파가 세 개 빠졌습니다. 빠졌죠? 여기는 아, 마이너스.
네.
됐죠? 그럼 마이너스 알파 제곱까지. 됐지?
네.
그 다음 알파 베타를 볼게요. 이렇게 하면 두 개 알파 베타, 두 개. 여기는 이 알파 베타 두 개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삼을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육인가?
네.
여긴 뭐야?
플러스.
육. 어, 지워지네요? 그럼 뭐가 남아? 두 개가 남죠. 플러스 두 배 알파 베타. 아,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묶어내주고 나면 플러스 플러스 얘가 뭘로 바뀌어요? 마이너스로 바뀌지?
네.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육분의 마이너스 나왔고 a가 나왔고 얘도 뭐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 제곱이죠?
네.
맞지? 그래서 하나 더 있으니까 이게 뭐다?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몇 제곱? 세제곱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 이걸 갖다 쓰겠다 이거야. 정적분 값을 구할 때도. 근데 주로 넓이라고 나오지?
네.
넓이라고 나오면 부호가 신경 쓸 필요 있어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 넓이라고 나올 때는 이 마이너스도 필요 없단 말이야. 그 넓이라고 나올 때 어떻게 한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절대값을 딱 씌워줘요. 그럼 넓이라고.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니? <clears throat> 됐죠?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자, 야, 이게 내용이 이해가 안 되면 그냥 그렇게 정리하면 되는구나 이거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렇죠?
네.
이걸 뭐 이해 못한다고 해서 뭐 수학 못하는 개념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 공식은 이거라는 거. 됐죠?
네.
잘 봐. 그러면 자, 지금 걸 정리할게요.
이거 지금 태그해준 거 봤어?
안 봤어.
왜?
뭔지 몰랐어.
어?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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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무슨 새끼.
자, 보세요. 잘 봐. 이거에 대한 해석을 달아볼게요. 그러면 자, 이거의 해석은 뭐냐면 잘 봐. 이렇게 썼잖아. 얘는 그럼 잘 봐. 이렇게 보자고. 얘는 이거 귀찮으니까 어떤 에이엑스 제곱 blah blah 어떤 이 차 이 차 함수가 있다. 맞죠? 맞죠?
네.
됐지? 이거 귀찮으니까 안 썼어. 그냥 어떤 이 차 함수에 그거가 영이 되는 근이 하나가 알파하고 베타인 거지. 맞죠? 여기까지 됐니? 그걸로 둘러싸인 넓이 정적분 값은 육분의 마이너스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으로 쓸 수 있다. 까지가 된 거지.
네.
맞죠?
네.
네.
여기까지 맞니?
네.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잘 봐. 이렇게 될 수 있잖아. 얘가 그러면 x축이 아니라 그냥 직선이면 어떨 것인가 이거야. 그렇죠? 잘 봐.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그냥 직선, 이런 임의 직선이 나왔다고 치잔 말이야. y는 mx 플러스 n, 얘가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이렇게 되면, 그렇죠? 이 직선과 이 이걸로 둘러싸인 넓이, 이 이거 그러니까 교점 여기를 얼마? 하나가 알파, 여기를 뭐라? 베타로 놓으면 이건 어떻게 될 것인가 이거야. 오케이? 자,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것도 공식이 똑같아요. 됐죠?
네.
한마디로 얘가 직선이면 걔가 x축에 평행하든 x축이든 아니면 그냥 직선이든 상관이 없어요. 그 교점만 구하면 되는 거야. 교점 알파 베타만 구하면 이 정적분 값이라는 것보다 얘는 똑같이 뭐라고? 육분의 뭐?
마이너스 R
마이너스 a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고요.
세제곱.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절대값 붙이면 끝나는 거고. 됐나?
네.
됐죠? 이유를 설명해 줄게요. 잘 봐. 왜 그러냐? 자, 갑니다. 잘 보세요. 잘 봐, 칠판. 알파 베타를 구하세요. 그럼 니네 어떻게 구할 거니?
교점
이걸 연립할 거죠. 교점이니까. 맞지?
네.
그럼 위에서 아래 거 빼주면, 잘 봐. 빼주면 여기는 에이엑스 제곱에서 여기가 뭐야? b 마이너스 엠엑스 플러스 c 마이너스 n이지.
네.
이게 영이 되도록 하는 값이 얼마야?
알파 베타.
어, 이게 영이 되도록 하는 값이 그럼 교점 x좌표잖아. 맞지?
네.
이거의 근이 알파하고 뭐야? 베타야. 맞지?
네.
네.
이해됩니까?
네.
됐죠? 그럼 잘 봐.
네.
우리가 이 둘러싸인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integral 알파부터 베타까지 위에 있는 게 누구니?
직선.
직선이고, 맞죠? 직선이니까 여기 이때는 직선이니까 어떻게 되니? mx 플러스 n. 위로 불러면 이렇게 얘기가 달라지죠? 아래로 불러올 때만 얘기해 볼게요. 위에서 아래 거 뺍니다. 빼면 어떻게 되니? 에이엑스 제곱 그 다음 bx 플러스 c, 이걸 할 거 아닙니까? 맞죠? 오케이?
네.
네.
그럼 잘 봐. 여기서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요, 잘 보세요. 얘는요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서 어, 잘 봐. 얘를 계산해주면 얘랑 부호가 반대인 거 알겠어요?
네.
잘 봐. 아, 이거 또 부호 바꾸기 귀찮은데? 이렇게 합시다. 마이너스 뽑아냈다고 생각할게. 여기서 마이너스 뽑아내면 integral 어떻게 되냐? 알파부터 베타까지죠. 그럼 잘 보세요. 이렇게 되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아, 부호를 또 설명해 줘야 돼. 그냥 하고 싶은데
그냥 절대값 취하면
볼게요. 어, 잘 봐. 이렇게 할게. 이거의 근이 알파 베타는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해도 근은 알파 베타는 변하지 않죠?
네.
마이너스 일단 곱했다고 칠게요. 이렇게 이렇게 전체. 그럼 잘 봐. 이거 정리하면 뭐가 되니? 이거 정리하면 integral 알파 베타에 대해서 이거 정리하면 여기 마이너스 붙어 있는 거야. 얘 똑같이 마이너스 x 제곱에다가 여기는 뭐지?
m 마이너스 b.
여기는 전체 어 여기는 b 에서 아이씨, 똑같이 보여주는 게 중요해.
마이너스.
잠깐만, 마이너스 곱해볼게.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고 마이너스, 여기는 뭐야? 마이너스고 여기도 마이너스 플러스 이게 바뀌겠지. 됐죠? 봐, 계산하면 여기 마이너스 x제곱이고 여기는 뭐니? 마이너스 b m 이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m x고 여기는 마이너스 해서 여기는 마이너스 c 플러스 n이지. 이걸 구하면 되겠죠?
네.
됐죠? 자, 결론 됐어요. 이거 계산 안 한다. 잘 봐. 자, 이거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랬단 말이야. 맞죠? 근데 이 식에 그게 영이 되도록 하는 값이 얼마야? 알파 베타죠?
네.
네.
맞지? 그럼 잘 봐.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뭐라 했어? 어떤 이 차식에 맞죠?
네.
에이엑스로 시작하는, 내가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쓴 거라고. 에이엑스로 시작하는 어떤 이 차식이 있잖아. 어떤 이 차식이 맞지? 그 이 차식이 영이 되도록 하는 근이 알파고 베타죠?
네.
그럼 그거를 함수로 바꿨을 때 맞지? 이 차식 영 되는 알파 베타가 있으면 걔를 함수로 바꿨을 때 여기에 알파부터 베타까지 이 식을 여기다 넣으면 그 값이 이거라고 그랬지?
네.
맞죠?
네.
자, 이해 안 되면 쭉 보고 계세요. 그렇죠? 이거 자체가 중요한 거 아니라서. 잘 봐. 그럼 어떻게 되니? 얘가 영 되는 값이 얼마? 알파 베타였죠? 근데 그 알파 베타부터 해서 그 식을 여기다 넣었잖아. 맞지?
네.
그러면 이거의 답이 뭐라고? 이 식하고 관련이 없지 않니? 맞지? 그냥 알파부터 베타까지 해서 이 공식이 나오는 거잖아. 이해 되니?
네.
음.
됐죠? 잘 봐. 다시. 우리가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그게 영이 되는 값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integral 알파 베타부터 이 식을 여기다 넣은 거의 정적분 값이 이거라고.
응.
맞죠?
네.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 이거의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지. 근데 내가 원하는 이거의, 이거가 뭐야? integral 알파 베타부터 얘를 여기다 넣은 그거에 대한 값이잖아. 맞지? 그럼 똑같이 이거는 이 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알파 베타 차이, 즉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뭐야? 세제곱에다 육분의 얼마? 마이너스 a 똑같이 이렇게 들어간다고요. 오케이? 그래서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어떤다? 위에 절대값을 붙이는 것 뿐이라고요. 얘는 어차피 양수니까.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잘 봐. 결론적으로 공식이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저런 공식을 쓸 수 있다. 그럼 되게 편하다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됐죠? 자, 그 다음. 자, 보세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여기까지 하고 또 잠깐 쉴게요. 볼게요. 잘 봐. 칠번 볼게요. 자, 이번에는요. 잘 보세요. 자, 선생님 지금 한 게 내용이 이거죠. 두 개를 정리해서 얘기하면 이차 함수하고 어떤 직선이 있었을 때 걔가 x축이어도 상관이 없고, 됐죠? 이렇게 있었을 때 이런 이차 함수가 있고요. 여기 직선이 y는 mx 플러스 n이 있었을 때 그게 교점이 하나가 알파고 하나가 베타라고 친다면 이 영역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됐습니까?
네.
됐죠? 넓이라고 해서 절대값을 붙여 설명할게요. 자, 얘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얘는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절대값 붙이는 걸로 합시다.
네. 세제곱. 네.
그래서 그럼 넓이가 되니까. 됐죠?
네.
잘 봐. 그럼 이렇게 됐단 말이야. 어떤 이차함수가 아래로 볼록이 있고 위로 볼록인 이차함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에 교점이 하나가 알파고 하나가 베타야. 그럼 이 넓이도 쉽게 구할 수가 있죠. 왠지 알겠어? 뭘까?
반을 나눠.
그렇지. 이 점과 이 점 연결한 직선을 그리잔 말이지.
네.
그럼 그 직선이 뭔지 모르겠지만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생각을 해봐.
네.
맞죠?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이 그래프가 y는 a prime x제곱 blah blah고 위로 볼록한 그래프, 아니, a라고 합시다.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얘가 y는 a prime x제곱 blah blah라고 생각해보자고요. 오케이?
네.
네.
그러면 지금 이 공식을 얘랑 이 밑으로 한번, 얘랑 이 위로 한번 하면 되겠지.
네.
네.
두 번 적용하면 된다고. 그럼 금방 구할 수 있다고. 됐나?
네.
근데 잘 보세요. 얘랑 얘를 했을 때 위쪽 거는 쉽게 말하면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고 얘는요 절대값 위로 볼록이니까 이거 a prime 이렇게 될 거죠. 맞죠? 얘는 똑같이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인데 얘는 뭐야? a 이렇게 될 거죠.
네.
됐지?
네.
근데 잘 봐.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답이잖아.
네.
네.
근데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요거는 같이 있죠?
네.
그럼 어떻게 되냐 여기는 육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맞지? 여기까지 똑같지?
네.
근데 여기에 이제 뭐가 남는 거야? 얘는 절대값 이거고 절대값 이걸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맞죠?
네.
근데 실제로 얘네 부호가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하나는 위로 볼록 하나는 아래 볼록이니까. 이해됩니까?
네.
그래서 잘 봐. 예를 들어서 갈게. 이건 또 증명하면 또 기니까. 얘가 하나가 삼이고 하나가 마이너스 오라고 칠게. 절대값 합이 얼마니?
팔.
팔이죠?
네.
맞니? 오케이? 그럼 이렇게 되겠지. 이걸 절대값을 한 번에 쓰려면 그냥 삼에서 마이너스 오를 빼든가 마이너스 오에서 삼을 빼든가 해서 절대값을 시키면 그 또한 팔로 동일하죠.
네.
오케이? 그래서 얘를 따로 쓰지 않고 그냥 어떻게 한다? 그냥 하나에서 다른 하나를 빼서 절대값을 시켜서 앞에다 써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되는 거야. 이차함수. 오케이?
네.
근데 자기가 이게 귀찮다? 헷갈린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 두 번 쓰면 되는 겁니다.
알겠니? 됐죠? 그래서 알아두세요. 뭐 직선하고 위로 볼록이든 아래로 볼록이든 이차 함수가 만났는데 그 교점의 좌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얼마다? 삼이야. 위로 볼록한 이 이차 함수가 시작이 뭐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이렇게 시작된단 말이지.
네.
그럼 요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공, 뭐야? 어떻게 한다고?
육 분.
육분의 교점의 좌표의 차이 얼마?
이.
이의 세제곱. 요거 마이너스 사지?
네.
넓이니까 어떻게 한다? 절대값이 얼마다? 사. 이게 답이라고요. 그냥. 엄청 빠르죠? 오케이? 요건 좀 알아두세요. 알죠? 어. 어. 나중에 이게 삼 차 함수 나오는데 그건 뭐 그때 가서 외우든지 말든지 그때, 그때 가서 결정합시다. 그죠? 우선 이것부터 익숙해지게 하고 그 내용이 이백팔십 쪽, 이백팔십일 쪽이에요. 알겠나요? 공식을 실제 외울 건 딱 하나밖에 없는 거야. 알았지? 하나를 갖다가 써먹는 세 가지 방법을 얘기하는 것 뿐입니다.
예. 예.
됐죠? 넘어갑니다. 자, 잠깐 쉬었다 갈게요.